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 비록 이 짧은 한 구절이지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에 지나지 않는 흙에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전인격적인 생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흙에서 생명으로의 놀라운 가치 변화는 이 하나님의 생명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그 가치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바꿔 이야기하면 하나님에게서 생명을 공급받는 한 사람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가치의 출발이 흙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출발이 우연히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우연히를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가 흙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분자들이 큰 폭발을 통해서 우연히 생명으로 진화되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출발은 이런 흙에서 찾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흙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생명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가치를 보는 눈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가치를 새롭게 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인간의 생명이 하나님에게서 출발했다면 세상에 귀하지 않는 생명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구 장에 보시면 하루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 부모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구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고자 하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맹인을 바라보고 있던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습니까? 장애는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약함 중에 태어나는 생명은 나지 않음만 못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생명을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인류가 범죄한 이후에 유전적으로 연약함 중에 태어났다 하여도 그 생명이 하나님과 연결될 때 그를 온전히 구원하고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드러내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벌 주시는 분이 아니고 부수시고 파괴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언제나 그분의 삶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연약한 인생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본심을 분명하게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 이런 하나님의 본심을 오해하고 사는 인생은 사는 것에 항상 부족함과 허무와 불만이 가득하게 됩니다. 만약 우리의 출발이 흙에서 우연히 시작되었다면 우리는 타고난 환경을 탓하고 또 가난한 부모를 미워하고 처해 있는 환경이 불만족스러울 것입니다. 예, 그렇게 늘 만족 없는 인생을 살게 되고 감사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교재 육십오 페이지 좌측에 보시면 흙으로 된 인생, 또 바람 같은 인생이라고 그 한 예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사람을 육십오 킬로그램이라고 가정했을 때 지방이 비누 일곱 개 정도 만들 수 있는 양이 나오고 또 탄소는 연필 구천 자루 만들 수 있는 탄소의 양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은 성냥 이천 개비, 철분은 중간못 하나, 석회는 평방 육 인치 벽에 칠할 양, 또 유황은 강아지 벼르고 쫓아낼 만큼의 양이 나오고 설탕 한 컵, 물 십 갤런이 어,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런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천구백팔십 년에 통계를 냈는데 그 기준으로 팔 불 십 센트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밑에 보시면 바람 같은 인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칠십 년을 산다고 가정했을 때 수면은 이십이 년, 또 일하는 시간 십일 년, 먹는 시간 육 년, 교육 시간 육 년, 화장하는 시간 사 년, 전화하는 시간 일 년, 말하는 시간 삼 년, 휴양하는 시간 팔 년, 교통하는 시간 삼 년, 기다리는 시간 일 년, 독서와 티비로 일 년, 기타 오 년의 시간으로 그 인생을 다 채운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여러분, 그저 우리가 우연히 생겨난 물질에서 생겨난 인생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흙 같은 인생이고 또 바람같이 없어져 버리는 그런 가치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이렇게 살다 끝이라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존재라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있다가 없어지는 인생이면 존재 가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인생이 범죄한 이후에 유한한 생명을 여전히 소유하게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고 가치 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왜 하나님께서 계속 이 땅에 살게 하신 것입니까?
예전에는 아, 물이 필요할 때 손으로 하는 펌프를 이용했습니다. 이 펌프 옆에는 큰 통이 있고 그곳에 항상 바가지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곳에서 물을 길르고 나면 큰 통에 물을 항상 받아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펌프를 사용하려면 그 통에 물을 한 바가지를 부어야 압력을 유지하면서 다시 물을 끌어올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그 바가지 물을 마중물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사용하는 생명은 마중물과 같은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사용해야 하는 마중물입니다. 그런데 이 마중물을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 쓰고 나면 더 이상 생명수를 길러 올릴 수 없는 텅 빈 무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가 이 생명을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붙잡는 일에 사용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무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라는 말씀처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전도서의 저자는 솔로몬입니다. 그는 지혜의 왕이었습니다. 그가 가진 지혜의 근본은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분이 인생의 생명을 어떻게 쓰게 하시고 어디로 향하게 하셨는지를 아는 지혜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렇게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생명을 주신 그 목적을 제대로 깨닫고 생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아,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그 놀라운 섭리와 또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의 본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그렇게 창조하신 사람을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에덴 동산이라는 그 삶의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봐야 하는 것은 에덴 동산의 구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살도록 하신 생활 환경의 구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에덴 동산은 창세기 이 장 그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설명되어 있고, 또 이와 비교되어서 우리가 꼭 봐야 하는 그 삶의 구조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성경의 제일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성경 전체에서 아주 중요한 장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네 개 장은 성경에서 죄가 없는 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짓기 전에 하나님께서 처음 가지고 계셨던 인류를 향한 그분의 본래의 계획이 나타나 있는 것이 바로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의 내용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죄가 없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그 최고의 완벽한 삶의 환경은 어떤 구조를 가졌는지 우리는 이 창세기 이 장의 에덴 동산과 또 계시록 이십이 장에 회복된 하늘나라의 구조를 살펴보면서 그 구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이 장에 보시면 에덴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네 강이 발원하여 사방을 적셨습니다. 첫째는 비손이고, 둘째는 기혼이고, 셋째는 힛데겔이고, 넷째는 유브라데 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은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에덴 동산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시면 이 회복된 하늘나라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로부터 생명수 강이 흘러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강 좌우에는 생명나무가 가득하게 자라고 그 잎사귀는 치료제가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두 말씀을 비교하면 구조가 눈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 말씀을 또 연결시켜주는 하나의 말씀이 바로 성소 구조입니다. 이 성소라는 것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성소의 구조를 살펴보면 이 또한 에덴 동산과 하늘나라의 구조와 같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동일한 구조를 설명하고 있는 대표적인 성경절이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서는 에스겔 이상 중에 성전에서부터 물이 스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물이 처음에는 발목까지, 그리고 다음에는 허리까지, 다음에는 헤엄쳐서 건널 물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이 창일하여서 바다로 흘러가게 되었는데 이 물이 그 바다를 소성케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좌우에는 나무가 심히 많은데 달마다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구조도 앞에서 살펴본 에덴 동산과 하늘나라의 구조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전 중앙에는 지성소가 있었습니다. 그 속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법궤 뚜껑을 사람들은 시은좌라고 부릅니다. 은혜의 보좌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 시은좌 위에 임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보좌는 결국 하나님의 율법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곳에서부터 물이 나와서 바다로 흘러가고 그 좌우에 달마다 열매 맺는 과실이 있는 바로 그런 구조였다는 것입니다. 어, 이런 전체적인 개념 안에서 우리가 에덴 동산의 구조를 다시 보면 동산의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강이 흐르고 동산의 아름다운 나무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구조들이 다 같은 구조인데 이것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 것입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자신이 소원하는 환경을 그 천국 같은 삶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에서 이런 인간을 두신 생활 환경인 에덴 동산이나 또 천국 같은 삶의 구조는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는지 이 성경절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정말 천국 같은 인생이 되려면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셨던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천국 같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일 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감탄하신 복된 성도의 삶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이 시편을 작은 성경이라는 별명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일 장에서는 천국 같은 성도의 삶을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함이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 시편 일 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있는 삶의 구조를 우리에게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구조가 어떻습니까? 그 마음의 중심에 여호와의 율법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충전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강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철 따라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잎사귀는 마르지 않고 형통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개인의 인생에도 그대로 드러나는 구조라는 것이죠.
여전히 우리의 주님은 우리들의 삶이 천국 같은 삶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강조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자리에 하나님의 자리가 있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 인생이 천국 같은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계획 속에, 시간 속에, 공간 속에, 마음 속에 하나님의 자리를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리가 있는 인생은 천국 같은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팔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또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 인생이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의 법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의 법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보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늘 좌정하고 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서부터 생명수 강이 나가고 그런 삶은 달마다 열매 맺는 나무가 풍성한 그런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약재료가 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관상이라는 것을 자주 보고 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들의 성격과 행동에 따라서 그 관상에 나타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기록된 그 마의상법이라는 관상학 그 출발과도 같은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난 관상은 몸이 튼튼한 신상만 못하고 몸이 좋은 신상은 마음씨 좋은 심상만 못하다. 심상이 좋으면 관상이나 신상이 좋은 것보다 낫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아, 이 말이 유명해진 것은 역사적으로 잘 알려진 그 백범 김구 선생이 자신의 관상이 너무 좋지 않아서 고민 중에 이 책 내용을 읽고 용기를 얻었다라는 일화를 통해서 잘 알려지게 된 내용입니다. 근데 김구 선생이 그 당시에 자신의 관상과는 반대되는 아주 좋은 관상을 가진 사람을 알고 있었는데 이 사람의 관상에는 돈과 관직을 한 몸에 받은 상이고 또 국록을 먹고 선행을 베풀라고 내려진 관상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관상을 가진 사람이 바로 이완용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사람은 타고난 복으로 살아봤자 죽을 수밖에 없는 허무한 존재들입니다. 반면에 나면서 소경된 복 없는 인생도 그 삶 중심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면 천국 같은 인생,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관상보다 신상보다 심상보다 중요한 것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불러내신 이후에 그들에게 알려주신 삶의 구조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개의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중심에 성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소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중요한 삶의 결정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바로 모든 인생, 죄 문제, 기쁨, 슬픔, 희노애락의 중심에 하나님의 자리를 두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자리를 두고 사는 것이, 이것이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는 방법이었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강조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런 천국 같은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법을 두시고 그곳에 좌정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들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보좌를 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천국 같은 삶의 주인으로 살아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하신 그 모든 열매들을 풍성하게 맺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런 삶의 구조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예, 오늘 시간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 우리 주님께서 태초에 사람을 만들어 주시고 그들에게 천국 같은 가장 아름다운 환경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삶의 구조를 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가 이렇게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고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보좌를 두고 그곳에서부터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생명수 안에서 잎이 마르지 않고 또 뿌리가 마르지 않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지혜로운 삶이 되도록 주님 매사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셔서 우리 모두를 통해서 영광받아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